네, 전남 광양 곡성 구례 출신 정인화 의원입니다. 우리 김동연 부총리님,
네.
아, 몇 가지 팩트만 좀 확인하고 어, 다른 걸로 넘어가겠습니다. 지금 뭐 문재인 정부 들어서 어, 일자리 예산이 뭐 오십사조네, 뭐 삼십조네, 사십이조네 뭐 설이 분분합니다. 우리 부총리님이 보는 어, 일자리 예산이 얼마입니까?
언제 때 거 말씀하시는지요? 십칠.
문재인 정부 들어서, 예.
아, 들어서요. 그 지금 뭐 오십사 조 말씀하시는 것이 뭐 아주 일리가 없는 건 아니고요. 다만 그 오십사 조 뭐 아주 광의라면 오십사 조가 뭐 그 일리가 없는 건 아니고요. 다만 그 중에서 이제 정말 직접 일자리는 얼마냐 또는 어, 간접 내지는 조성까지 하는 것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분리해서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쨌든 어, 작년 올 본예산, 그다음에 추경예산, 일자리 안정자금 이런 것들 다 합쳤을 때 오십사조가 나온다는 건 맞죠? 물론 그중에 이제 직접 일자리냐 아니면 또 간접 일자리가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이죠?
예, 아주 아주 광의로 하게 되면 의원님 말씀이 맞습니다.
예. 그건 어쨌든 수십조는 되겠죠.
어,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십칠 년, 십팔 년 본 예산만 놓고 보면 합쳐서 그 저희가 한 이십칠 조 정도 되는데요. 그 중에 어, 직접 일자리는 한 저 육 조가 조금 안 되는 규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, 그 중에서 직접 일자리 사업은 어, 뭐 적은 규모는 아니지만 소위 그 광의 오십사 조에 비해서는 큰 비중은 아닙니다.
그거는 너무 지금 축소해서 보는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 저희가 예산 발표할 때부터 직접 일자리 네.
그거요, 이렇게 하세요. 시간 가니까. 그 방금 직접 일자리하고 간접 일자리, 그다음에 직접 일자리와 관련이 없는 예산을 이렇게 구분을 하셨는데, 일단 오십사조가 아, 일자리 예산이라는 명목으로 들어간 건 맞습니다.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그 내용을 아, 자료를 통해서 저에게 하나 주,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어쨌든 이, 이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, 일자리 참사라는 그 비난을 들 정도로 정말 일자리가 아, 엄청나게 지금 아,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? 거기다가 이제 소득 격차까지 더 확대되는 이제 그런 아, 상황이 발생했는데, 에, 이런 상황들을 보고 어, 어제 그제 제가 주민들을 만나서 쭉 물어보니까 이분들의 최대 관심사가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입했는데 그러면 언제쯤 이 경기 상황이 좋아지고 일자리가 늘어, 늘어날 거냐. 이분들은 피부로 느끼는 그 체감, 체감 경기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. 그다음에 언론에서 나오는 어, 일자리 오천 개, 단지 오천 개 늘어났다는 거, 그다음에 소득 격차가 더 벌어졌다는 거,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, 예, 간단하게 답변해 보세요. 이 예산에 우리 자본의 해임 기간처럼 예산의 해임 기간이 있다면 우리 부총리님이 보는 아, 시각으로는 언제쯤 어, 이런 그 경제난이 해소가 될 수 있을 것이다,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것이다 하고 전망을 하십니까?
의원님 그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시간을 제가 의원님 시간을 많이 쏟지 않기 위해서 두 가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예, 첫 번째로는 그리고 뭐 이따 끝나신데 제가 위원장님 양해해 주시면 조금 답변 올리겠습니다.
간단하게 좀 해주세요.
첫 번째로는 어, 이와 같은 예산, 예,
그러시면요, 저 끝나고 좀 답변해 주시겠습니까? 예.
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
그 이 이제 일자리 안정자금을 비롯해서 일자리 예산으로 뭐 수조 원을 이제 쏟아붓고 그러는데, 에, 정작 아, 일자리 예산으로 필요한 분야가 있다 하는 것을 본의원이 말씀을 드리면서 그에 대해서 조금 묻겠습니다. 아, 우리 부총리님은 선언퇴직연금 제도란 거 아세요?
아, 선언퇴직이요?
선언퇴직연금 제도.
선, 아, 선언, 예, 예.
선언, 선언. 그거 혹시 들어보셨어요?
예, 들어봤습니다.
어, 그 취지에 대해서 아십니까? 간단히 한번 말씀해 줘 보실래요?
제가 그 내용을 그 지금 자료가 없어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.
아, 그러면 됐습니다.